지금 또
요거 중요해. 이거를 맨 앞에 넣어줘. 댓글 남겨주신 분들
자, 몇 시? 여러분 반갑습니다.
술며시. 아우.
아, 오늘
<laughs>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저희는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부터 지금 술을 마실 예정이에요.
아, 시작부터 저희 텐션이 별로 안 좋아요. 감독님 꼴 사납다 그래가지고 오늘
아, 근데 오늘 좀 너무하긴 했죠?
오늘 준비를 안 하고 계죠.
<laughs> 오늘 일어난 지 지금 십 분 만에 준비하고 온 그런 느낌이에요.
십 분은 아니고 십오 분 정도.
아, 십오 분 정도? 아, 많이 썼네.
<laughs> 근데 아니 오늘 낮에 만나자고 한 이유가 있잖아요.
아, 오늘 급하게 제가 소집한 이유가 있습니다.
뭔, 뭔데 뭔데 도대체.
여러분, 언니, 저 결혼해요.
<laughs>
Marry me, 나랑 결혼해줘요.
아, 본인이 프로포즈 하셨어요?
아니죠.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아, 그래서 오늘의 술은 우리 또 두 가지인데 요게 이제 아예 웨딩이라고 써있는 거 보여요?
음. 오, 진짜?
샤토미소에? 음. 자두 이 와인이 그 아예 웨딩주로 굉장히 유명한데 딱 봤을 때는 전통주보다는 와인 느낌이 훨씬 많이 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냥 와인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요게 이제 sweet rosé. 요것도 거의 뭐 베스트 상품이죠. 실제로 우리가 이 두 개 했잖아요, 술며시.
술며시 저희 오월 화보 인스타그램 술며시 공식 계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쓱. 아, 이거 원래 와인 그거 할 때 꿀팁 있는데 여기다가 그 화장지 있죠?
음.
화장지 이렇게 딱 매가지고 해놓으면 따를 때 안 흘러요.
아.
이따가 저거 깠을 때 하나 보여드릴게요.
어, 저기 휴지 있으니까 우리 해보자.
휴지 있어? 어, 어, 그래, 좋아, 좋아.
오늘 특별히 술며시를 통해서 제가 다녀온 이 웨딩홀에 대해서 그 정보를 제가 이 유튜브 다 찾아봤거든요.
어.
근데 이제 거기에서 얘기해주지 않았던 그런 정보들을 좀 이제 주면 어떨까. 어.
그러니까 난 너무 웃긴 게 언니 난 로망 없잖아. 나 언니처럼 결혼하고 싶어. 이래놓고 식장을 몇 군데를 갔다 온지 영상을 얼마나 찾아봤는지. 아, 제이 씨한테 들으면 확실히 여러분 도움 오늘 될 것 같아요.
맞아.
꿀 정보 좀 드려볼게요. 그럼 어디 어디 갔다 왔어요?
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응.
홀을 볼 때 어떤 스타일의 홀, 어두운 홀을 볼 거냐 아니면 이제 밝은 홀을 볼 거냐 이걸 선택해서 거기에 맞는 걸 가라고 했는데 나는 또 약간 트민녀잖아.
응. 응, 응.
트렌드에 민감한 여성. 하우스 웨딩의 정석, 연예인들이 한다는 그곳.
어디? 어디예요?
지디, 지디.
지디? 나 또 어디서 꿀리지 않아.
그 <laughs>
삐딱하게. <laughs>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나 오늘 삐딱. <laughs> 지디, 지디.
맞아. 빌라드 지디.
빌라드지디가 요즘 연예인들이 다 결혼한 많이 하는 곳인데 한영이랑 박군도 여기서 했고 얼마 전에 그 앤디랑 이은주 아나운서도 여기 빌라드지디.
어. 어. 어!
그분이 한 데는 이 빌라드지디의 청담인데 이제 나는 이제 예비 남편이 뷔페를 선호해서 수서를 갔습니다.
어. 음.
그래서 이 두 가지 차이가 청담은 스테이크가 나오고 수서는 뷔페가 나오거든요.
아. 음. 아, 그 정할 수 있구나, 그렇게 장소를.
어, 어, 어. 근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하우스 웨딩의 끝판왕이에요.
음, 음.
그냥 내가 꽃 속에서 결혼을 한다? 숲 속에서 결혼을 한다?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만큼. 근데 여기가 이백오십 석이 최소 보증 인원인데 좌석은 백오십 석밖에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.
음, 음.
그러니까 백 분 이상은 무조건 서서 봐야 되는 건데 아, 이게 조금 사람이 많아 보이긴 하지만 보증 인원은 이백오십 명이라고 해놓고 좌석은 백오십 석밖에 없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.
음. 그,
이게 좀 그렇긴 했는데 우선 예식은 집중이 되고 너무 예쁘고 분위기는 좋고 환하고 아 되게 봄이나 가을에 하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고, 들었고 단독 홀이야.
음.
그러니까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전체 다 하나의 예식밖에 진행이 되지 않아.
건물 통째로 예식이 하나라고?
있었는데 통째로 하나 그 타임에.
대박.
그리고 일 부 예식을 하고 이제 이 부를 사람들이 식사하는 자리로 옮겨가서 신부가 이제 식사하는 곳에서 또 다시 등장을 하는 거야.
그러면 홀이 다른 게 일 층에서 예를 들어 했으면 이 층 가서 이 부를 하고 삼 층 가서 뭐 폐백하고 뭐 이런 건가?
어. 삼 층은 이제 식사만 할 수 있는 스크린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. 그러니까 일 층 가서 밥만 먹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한 자리도 되고, 그리고 일 부에서는 온전하게 식만 보고 그다음 이 부에서는 뷔페를 먹으면서 또 볼 수 있는.
음, 음, 음.
너무 색다르고 예쁘더라고.
아, 근데 그래서 얼만데? 내가 봤을 때 이 비싸 보니까 느낌이 비싸 이거.
어, 가격이 중요하죠. 이백오십 명 기준으로 이천만 원 중후반대.
결혼하는데?
음.
왜 이렇게 요새 올랐어? 너무 비싼데?
그래서 언니가 나한테 미리 야 식사는 오만 원 이하로 끊으라고 했는데 개뿔 오만 원 이하로 끊을 수가 없어. 코로나 이후로 다들 미쳤어요.
그러면 그 다음에 또 본 데 있어?
그곳을 언니가 했다고 해서 내가 가봤지.
음.
거기에 언니가 또 이제 식사도 되게 잘 나왔고 내가 언니 결혼식도 갔다 왔는데 무슨 이렇게 이런 테이블에 스테이크가 나오면서 이 가운데는 뷔페 느낌으로 또 떠먹을 수 있게 되게 식사도 잘 나오고
아, 그죠, 그죠. 그죠, 그죠. 호텔식, 호텔식. 호텔에서 결혼한 여자야. 강남 호텔?
진짜 예뻐. 언니 결혼식을 보면서 아 내가 나중에 결혼한다면 약간 요런 느낌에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. 약간 어두운 홀. 그리고 이제 진짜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고 모든 사람이 단상 위에 있는 나를 우러러보는 그런 느낌. 이번에 또 리뉴얼을 새로 하면서 이 층에 내가 뿅 간 거야. 그런 느낌으로. 오.
그래서 요렇게 이제 굵어지면서
아, 아, 약간 그 동화 속에 나오는 그 공주, 공주님들이 나오는 그 약간 오솔길 같은 막 꽃길 그 약간 그런 느낌이네.
꽃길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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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꽃길만 걸어요라는 그런 느낌이 되게 양옆에 이제 생화 장식이 쫙 돼 있고 입구 딱 버진로드 앞에 진짜 풍성한 꽃이 있고 위에까지 있으니까.
오. 음. 어.
그리고 이제 식탁은 원목 느낌으로 돼 있어서 난 아, 무조건 여기.
아.
나는 삼백 명 이상 올 것 같아요 하면 삼 층으로 가는 게 맞고, 그래서 이백 명에서 이백오십 명이다라고 하면 이 층으로.
음. 음.
보증인원을 조금 늘리게 하면 할인을 해주기도 하는데 이백 명이건 이백오십 명이건 할인이 전혀 없더라고.
음. 음. 여기는 호, 식이 지금 얼마에 하는 거야?
그래서 저는 견적을 받은 게 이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?
음.
그 정도로 받았습니다.
음. 여기도 비싸.
비싸? 이제 많이 디스카운트는 해주긴 했어요.
맞을까?
그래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세 번째.
세 번째, 그 가성비 끝판왕 없냐고 했잖아.
음. 근데 아니 좀 싼 데도 갔다 와야지. <laughs> 더럽게 비싼 데만 갔다 왔어 다.
그래서 갔던 곳이
어!
정말 역사가 있는.
여기 우리 아빠가 이랬던데.
아 진짜?
삼정호텔. 응.
아빠가 일했던 곳이라면 이미 역사가 어느 정도 되는지. <laughs>
삼정호텔 위치가 어디야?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.
선정릉역과 강남이야.
음, 강남이야?
그러니까 주차도 일 주차장, 이 주차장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난 완벽하다고 생각해.
어, 그래? 응.
하지만 홀이 너무 몇십 년 전 그대로야. 너무 홀이 잔잔해.
아, 약간 네가 좋아하는 그 단상 있는 그런 무대가 아니야?
어, 그러니까 서비스 되게 많아.
음, 음.
막 예약하면 숙박권도 준다고 하지, 웨딩 카를 대절해 준다고 하지, 뭐 그런 거.
소위 말하는 리무진 이런 건가? 오.
그런 거 따지면 진짜 무조건 여기서 해야 돼.
음.
그러니까 금액으로 얘기하면 정말 이제 가격이 또 오른다고는 했지만 내가 받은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일월의 금액은 천만 원 후반대였거든.
음, 음. 어.
너무 지배인님도 친절하고 다 좋았지만 내 이상의 홀이 아니었기 때문에 패스.
그럼 일단 패스.
음.
그럼 하나 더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 어디?
그 주차에 대한 되게 불만이 많았던 곳.
아, 거기 나 어딘지 알아. 리버사이드 아니야?
맞아.
하, 내가 원래 리버사이드 할까 여기 할까 고민하다가 주차가 더럽게 <laughs> 불편해 여기가.
근데 여기에서 이제 얘기해 준 거는 원래 지금 홀을 세 개로 운영하고 있대.
음.
근데 이제 몽블랑 홀인가?
음.
그 뭐 몽 어쩌고 저쩌고 홀이 이제 안 한대. 그래서 홀이 두 개로 줄어들면서 이제 주차 문제가 조금 해결될 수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해주더라고.
아. 음.
그리고 이제 리버사이드에 대해서 되게 싫어했던 신부님들이 이 버진로드가 길어야 신부가 입장할 때 주목받고 그게 되게 중요했는데 이전에는 좀 짧았거든.
음. 음. 그치, 그치. 좀 짧았지.
근데 이제 이 짧은 거를 단상이 여기였다면 단상을 이쪽으로 바꾼 거야.
어, 좀 길게 늘렸구나.
음. 그래서 이렇게 입장하면서 신부 대기실에서 준비하고 바로 신부 대기실로 입장할 수 있는 경로와 함께 이제 버진로드가 굉장히 길고 그러면서 이제 완전 리뉴얼돼서 요것 또한 칭찬을 받고 있는데 주차가격이 조금 해결되다 보니까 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.
아. 어. 음. 그래서 가격대는.
그래서
돈 중요하거든.
가격이 내가 받은 건 이백오십 명 기준에, 아!
음.
리버사이드는 좋은 게 뭐냐면 주류 음료가 다 무료.
음. 오, 그거 괜찮은데?
술 좋아하는 사람들 거기서 이제 어, 마시면 되고 해서 이천만 원 초반대로 이백오십 명 기준.
어. 음. 아, 그래도 많이 오르긴 했다.
대관료랑 홀 꽃값이랑, 그리고 이제 꽃을 추가하면 오신 분들이 꽃을 가져갈 수 있게 포장을 해준대.
음. 음. 오. 그거는 나는 좀 좋은 것 같기는 해.
괜찮지?
음. 가는, 왔다가 가는 사람들이 다 기분 좋아지는?
음.
근데 남자들도 다 받아가더라고, 꽃을. 예, 끝나고 이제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 되거든.
아, 여자친구 주려고.
그래서 포장한 거 딱 받아가지고 가더라고. 궁금한 게 이 네 가지 지금 우리가 얘기를 해줬잖아. 우리 앞에 그 제작진 분들도 여기 중에 들어본 뭐 호텔이나 웨딩홀 혹시 있는지도 궁금한데.
음. 어. 그러네.
있어요?
저는 리버사이드랑 빌라드.
아, 들어봐. 아, 그쵸. 아직 이십 대니까 모를 수 있어, 우리 감독님. <laughs>
뭐 이렇게 비싼 데에서 그냥 해. 한 번뿐인데.
아, 그렇게 비싸요?
아.
비싸요! <laughs> 아, 뭐.
혹시 저희 그 유튜브 댓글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 견적을 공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, 근데 그 감독님이 그 마무리할 때는 빠르게 마무리하라고 했는데 지금 또
요거 중요해. 이거를 맨 앞에 넣어줘. 댓글 남겨주신 분들 견적 공유해드립니다.
감독 진짜 삐!
코로나 이후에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여러 가지 뭐 고민들, 뭐 이것저것 신경 쓸 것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. 그 시작이 웨딩홀인데요. 오늘 그 시작을 술며시가 조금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졸려? 자?
아, 너무 길어.
<laughs> 혹시나 더욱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의껏 친절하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신 예랑님들 화이팅! 저도 무사히 끝까지 결혼에 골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 Happy marriage!
더럽게 길어, 씨! 짠!